카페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주도주 찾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도주 찾아보기 댓글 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혼자서 하다 보면 모르겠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주도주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굳이 오늘 주도주 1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오늘 꽤 시세를 줄만한 당일 데이트레이딩 종목 선정하기가 쉽지만 않습니다. 너무 종목이 많고 아침에도 올라가는 종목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이런저런 얘기를 듣고 저도 예전에 거래대금 상위를 좀 찾아보셔라고 영상 만든 것도 있고, 그죠? 그래서 거래대금 상위를 찾아보지만 그 종목을 샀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른 분들 의견 보면서 댓글 보면서 찾으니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 저도 주도주 찾아서 댓글 다는 거 해볼게요. 좋습니다. 무조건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커뮤니티에 대략적으로 9시 18분에서 20분 사이에 이 글을 올려드리죠. 오늘 8월 1일 목요일 주도주는 어떤 종목이 될까요? 꼭 주도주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꽤 올라갈 만한 종목. 저는 추천 리딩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한 종목만이라도 되어 있는데 9시 20분에 한 종목 봤다가 지나고 나니까 50분 정도에도 또 요 종목 진짜 좋은 게 이제 보이네? 한두 개 더 다셔도 좋습니다. 종목 쓰고 그리고 옆에다가 쓰시는 시간까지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처음보다 참여율이 낮아지고 있어요. 처음 시작할 때는 댓글이 114개, 114개, 120개, 자, 요렇게 시작을 하더니 이제 80개로, 그 다음에 79개로, 자, 그러더니 한 40개, 자, 오늘은 37개로 줄었죠. 그죠? 자, 좋습니다. 일단 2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2주 동안 꾸준히 37명이 계속해서 달아주시는 이분들은 앞으로 성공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남들보다 10배는 높아요. 주식을 할 때 뭘 하든 결국에는 꾸준함, 노력, 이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데이트레이딩으로 성공하시는 분들, 요거 안 겪고 성공하시는 분들은 단 한 명도 없다. 진짜 이 꾸준함과 노력이 없이 성공하려는 마음 때문에 사람들이 뭘 찾아다니냐? 검색식 찾아다니거든요. 검색식으로 검색 한번 돌리면은 종목 딱 몇 개 떠가지고 거기에 바로 매수를 하면 올라가서 수익 본다. 꿈 같은 얘기를, 공상과학인가? SF인가? 요 심리를 이용해서 사람들이 검색기를 팔기도 해요. 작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 받고 팔기도 합니다. 자, 그 사람들 단 한 명도 그 검색식으로 수익 나시는 분들 없어요. 그분들은 지금 꾸준함이 있죠, 그죠? 이 꾸준함이 한 달, 두 달, 세 달 쌓이면은 분명히 뭔가 바뀝니다. 뭔가 보이게 될 거예요. 초보도 무조건 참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9시 20분부터 30분, 10시 30분 사이에 검색된 건 올려주시면 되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오전에 매매를 못 하시고 점심때 11시 아니면 점심 12시, 1시에 단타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겠죠. 자, 그래서 아침 9시 15분, 20분부터 오후 1시까지 계속해서 포착되는 종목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유롭게 편안하게. 자, 오늘 댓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노파심의 맨 처음 댓글이죠. 매일 쌓이면 실력이 늡니다. 매일 참여해보세요 라고 응원도 좀 드렸습니다. 자, 처음에 전선주 좋아 보여요. 맞아요. 오늘 아침에 전선주가 강세로 시작을 했죠. 왜냐면 지난밤에 미증시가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엔비디아 급등 등에 힘입어서 상승을 하게 되었죠. 자, 미국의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야, 정말 실적이 날 수 있는 건가라는 우려감 때문에 오르다가 엔비디아 이렇게 내려왔는데, 자, AMD 실적 좋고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좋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 기대감, 금리 인하가 되면은 기술주는 더 좋아지겠죠. 고금리에도 기술주가 올라가는데 금리 인하가 되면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기대감. 자, 그러면 국내에는 인공지능 관련주로 대표적인 게 전력기기, 전력 설비, 전선, 요거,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반도체까지가 대표적인 관련주죠. 예전에 설명을 드렸어요. 전력 설비, 전력기기 하반기에도 계속 봐야 된다, 그죠? 아침에 전력 설비, 전력기기. 자, 예를 들어서 대원전선 아침에 쭉 상승해서 18%까지 올라갔다가, 하지만 아침부터 또 너무 장대로 뽑아드리면은 뭐 5선, 10선 깨버리면 그대로 죽어버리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약간 뻔한 이슈였기 때문에 좀 빠지고, 세명전기 아침에 너무 장대로 뽑아내지 않았죠. 갭 상승 나왔지만은 그 다음 저점대 지켜내주고 한번 들어올리고 조정받고 고점 돌파하면서 한번 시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죽고, 그 다음에 재룡산업 한번 뽑아주고 오늘 죽고, 오늘 강세로 시작을 했죠. 자, 9시 21분에 흥구석유, 석유대장주 수급 어제에 이어 몰리고 있습니다. 흥구석유. 자, 흥구석유 어제 강세를 보여줬죠. 자, 대표적인 이슈가 중동 전쟁, 자, 이스라엘 전쟁 확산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 그죠? 요거 확산 되냐 안 되냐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겠죠. 어제 강세가 나왔고 오늘도 좀 볼만한 테마였고 흐름이었어요. 아침에 이렇게 막 찔러주고 돌파하는 듯 하다 내려오고 또 돌파 시도하다가 내려왔죠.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횡보로 끝났는데 요런 박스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내일까지 여기 돌파력을 한번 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셀바스 AI 9시 20분입니다. 오늘 장대로 쭉 뽑아내줬죠. 저도 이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 일봉 차트에서 보면 요렇게 찔러주던 것 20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죠. 위쪽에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테스트하는 위치가 여기 요 고점대, 이 매물대죠. 그죠? 이 매물 대략적으로 14,000원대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고, 첫 번째로 20선 저항 돌파하고 그 다음 저항까지, 저항과 저항 사이는 이동이 비교적 자유롭다고 말씀드렸죠. 지지저항 설명 드릴 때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여기 와서 한번 걸려서 올라갈 만하죠. 그죠? 자, 14,000원 중요한 위치가 되겠죠. 한번 볼까요? 자, 여기가 14,000원, 14,250원 이 부분이에요. 아침에 강하게 뚫어주고 여기를 지켜내주니까 한 번 더 시세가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죠. 상승했다가 쉬어준 부분, 이 부분이 보면은 대략적으로 9시 반 위치입니다. 자, 아침에 너무 급하게 흥분돼 가지고 이 부분 놓쳐도 9시 반 이후로도 충분히 기회는 온다. 자, 그 다음에 고점대 계속 테스트를 하다가 돌파를 하고 시세를 한번 주고 조정받았다가 이 부분 계속 테스트했으니까 이제 지지가 강력하겠죠. 그죠? 지지받고 한 번 더 상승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빛레이저 바닥권에서 탈피 중. 엄청 바닥권이다. 그죠? 바닥권에서 도지 발생하고 매물대 돌파 20선까지 한번 시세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공조도 오늘 좋았던 것 같은데, 자, 한번 시세가 20선까지 나왔죠. 그죠? 항상 볼 때 일봉부터 보자. 단타 데이트레이딩을 하더라도 분봉보다는 일봉부터 보자. 지금 위치가 어디 있는지. 매물대 저항은 돌파하면 더 할 수 있겠지만 저항은 역시 저항이 되겠죠. 15,000원 근방까지 한번 찍어주다가 여기가 15,000원대예요. 여기가 15,000원대 찍어주다가 여기를 지켜주려고 했는데, 자, 이 추세를 이탈하니까 오늘 좀 내려가 버렸고, 9시 26분 중앙첨단소재, 저도 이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자, 위치가 좋아 보이죠. 자, 오늘 캔들 빼고 어제를 보면은 상승했다가 하나 둘 밑에 찍어주고 요런 추세로 올라가는 위치에서 요런 고점대 돌파하면은 전고점대까지 올라갈 여유분이 있죠. 그죠? 오늘 이 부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분봉으로 들어가면은 아침에 이렇게 쭉 상승을 하다가 단기적인 주가 위쪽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요런 것은 단기간에 일단 시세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힘을 비축을 해야 됩니다. 여기 위쪽에 윗꼬리 달리면서 거래 나오면은 오늘 하루는 힘을 좀 쓸 만큼 쓴 거구나, 요런 성향을 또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9시 27분 넥슨 게임즈, 오늘 시원하게 뽑아내줬죠. VIP 멤버십 관심 종목으로 이 정도에 나갔던 종목이고, 그죠? 자, 일단 이 위치부터 설명드리면은 갭 상승 부분, 20선 지지 부분, 그죠? 그 다음에 신작 이슈가 있고, 지지받고 올라가다가 여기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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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계속 저항을 받았어요. 그죠? 22,000원 이 부분을 돌파를 하고 5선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려는 의지가 매우 강하다. 여기 윗부분에서 거래량이 안 터졌잖아요. 그죠? 오늘 터졌죠? 오늘 이후부터 이제는 위험한 거예요. 자, 어제까지는 윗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위쪽에서 팔고 나가는 세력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일봉 차트에서 이렇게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가 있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봐야 이 종목이 오늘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게 보이겠죠. 자, 분봉으로 보면은 오늘 오전 내내 상승을 해줬고요. 10시에서 10시 반 정도 눌림목 주고 여기를 쌍받아 지켜주고 20선 지켜내주고 추세 돌파하고 한 번 더 시세를 주는 모습입니다. 하마스 암살 관련 중동 불안 요거 며칠 계속해서 또 볼만하고, 그죠? 셀바스 AI, 자, 실리콘투 몇 번 나오고 넥슨 게임즈 나오고 있고, 흥구석유, HL그룹주, 자, HL그룹주 하나 움직이면 다 같이 움직이는 성격이 있죠. 그죠?
요런 것들 놓칠 수가 있으니까 다른 분 올린 거 보고 HLB 움직이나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 올라오는 것을 사라는 게 아니에요. 그죠? 자, 이분들이 지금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종목을 보고 있다라는 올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내가 또 추가적인 공부, 일봉 위치, 분봉 위치 거기서 결정을 해야 되겠죠. 자, 퀀타매트릭스. 퀀타매트릭스 오늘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의 댓글이 올라왔는데 아침 시작하고 쭉 밀어버렸죠. 그죠? 쭉 밀어버린 이 힘을 다시 쭉 올려버렸다. 야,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많이 내린 것을 많이 올리고 상승담의 지지를 받았던 이 부분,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갈 때 여기 이 부분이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 또는 한 번 더 쉬어질 때, 자, 그 다음에 조금 횡보를 보이다가 장 후반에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역시 제약바이오 관련주죠. 지금은 제약바이오주가 계속해서 움직여주고 있는 장이다. 지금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테마도 계속해서 파악을 해야 되고요. 자, 이 댓글이 저는 많이 달렸으면 좋겠어요. 이 댓글이 많이 달린다고 제가 이 댓글 하나하나당 돈을 버는 건 아니죠. 그죠? 꾸준하게 달리는 댓글이 100개, 200개, 300개, 이 100명, 200명, 300명이 한 달 뒤, 세 달 뒤, 6개월 뒤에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면은 데이트레이딩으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 확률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저는 그게 뿌듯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집단 지성이라는 게 있죠. 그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종목, 특정한 종목들이 많이 거론되면은 그 종목 확률이 또 커질 수가 있죠. 이 집단 지성이 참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아, 몇 명 모여가지고 뭐 사무실 하나에서 단타를 같이, 야, 이 종목 어떤지, 이 종목 어떤지, 이 종목 한번 보자, 이 종목 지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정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잖아요. 그것이 3명이 아니라 5명이면은 더 힘이 셀 거고 10명이면 그 힘이 더 강할 겁니다. 이 댓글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더 강해질 거예요. 결국 얼마나 꾸준히 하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마 점점 참여한 숫자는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꾸준히 할 사람은 소수기 때문에 그 소수에 여러분들도 들어가셔가지고 당장이 아니라 당장 뭐가 바뀌진 않아요. 3개월, 6개월 뒤에 뭔가 바뀌는, 그리고 눈이 트이는 그 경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매일 한번 댓글 참여를 해보시죠. 자, 열심히 한번 참여를 해보겠다 이런 의지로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다른 좋은 의견이 있으면은 댓글로 의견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